무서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가자. <laughs>
예?
<laughs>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옳지. 옳지.
Get this done quickly so we can call it a day.
에 brother what the fuck. 갑자기 부끄러워진다고요? 예? 내가 부끄러워?
바로 엎드린 다음에 두번 날려주면서.
Commencing recon.
이러면 한 팀 있다? 조심해. 여기 스포 애들 빠르더라.
어?
친구 보였다.
있어?
없어. Scav인데?
아니 info 따달라 해도.
이번에 앞에 있다.
M
Heading to this place.
The hunt is on.
Tango down. Well done! Loading ammo.
왼쪽? 없어.
안 보이는데?
얘네 박물관이랑 싸운 건가?
친구가 대욕장 쪽 갔거든요.
아닌데?
얘 혼자야 일단 보인 건.
야 진짜 먹으셔. 안쪽에 있을 수도?
예예.
건물?
짜고 봐줄게.
여기 털려있다?
하나 비교적 멀음 3, 4 바로 찍어주면서.
Time for the wing jump. Got you.
어? 저기 뒤에 있다. 탈출구 쪽.
엽.
차 뒤 숨어있다. 차 뒤에
Hostile spotted.
두 명이다. 사운드 두 개 난다.
아, 하긴. 2 명?
무명 클럽 푸시해도 될 듯 이러면.
Reloading.
아니야.
여기 어떻게 나가냐? 길 있나?
여기밖에 길 없어.
아, 따가워.
기다려. 무명
Silverwing in the air.
하나 여기 있다.
Enemy ahead.
하나 왼쪽. 하나 쭉 빨았어.
Big mistake.
클론 쭉 빨았어.
기다려! 몸통 박치기 준비함. 기다려!
비교적 멀음.
뒤로 와!
비교적 멀음? 야, 쭉 뺐는데? 비교적 멀음. 너 버려진 거야 임마.
오른쪽 탈출구 쪽 같은데 라인이?
에?
욕장설?
에이.
그 템페스트 누웠어요. 클로팀.
Go ahead, little guy.
맵줄 버그 때문에 보였던 거구나.
I'll keep an eye on him.
고마워. 뭐야. 주차장에도 있다. 야, 오른쪽 조심. 주차장 있다.
네.
허허, 각이 너무 안 좋은데?
여기지.
Enemy marked.
1층 있다.
그러면 빠르게 안에 살리고 있는데 실내 밀어도 될까요?
그래.
하나 떠났어요? 떠냐? 저거 오른쪽.
전멸?
그럼 여기 이제
Hostile spotted.
한 번 더 날려줄게. 안에서 발산도 안 나지?
Commencing recon.
들리는 건 없어. 홈세스인가?
걔가 처음에 어너더한테 죽은 템페일 거예요.
어!
와우.
Scav요.
이타다키마스.
폭식이 아까 찍었는데
혹시 전멸이었어.
그 다른 쪽에 찍혔었어. 여기.
This way.
아, 그거 내가 잡아놨는데.
아, 잡았어?
아, 잡았어.
어? 총소리.
이거 누가 잡았는가?
그거 다 콘텐츠일걸요?
그거는 그거 전부 다 눈먼 시체 밑에.
예, 맛있겠다.
<laughs>
난 부자야.
여.
내 오른쪽 발사홀이 살짝 샜거든?
나야.
야야.
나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방패병! 방패병! 야!
어?
야! 방패 사운드다!
The hunt is on.
들리긴 하는데. 어, 건물 안에 있다.
건물 안?
핑 가능?
한 명은 저쪽 건물
어디 건물인지?
Enemy marked.
안에 있어 그냥. 한 명은 상클이고 또 나머지 모르겠어.
안 보여. 어?
Move there.
히터.
아, 우리가 던진.
2층.
Hostile spotted.
방백이 절.
가죠?
Changing mag.
하나 더 기절.
잘한다, 잘한다. 하나 더? 사운드. 아,
어, 뭐야?
하나 기절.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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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놈들이
혹시 scav 3마리만, scav 3마리만 찾아줄 수 있나?
잘하는구만.
저기 있음.
미션 하면 되지 않아요?
아!
<laughs> 바보.
You genius?
아, 바보.
아, 야다. <laughs> 아, 야다.
<laughs>
네.
보라가방.
Hey, check this out.
숑디! 뜰라나? 설마? 믿음의 여행 가방! 아, 안 뜨네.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에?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왜요?
막아?
음.
활광포요? 여기서도 활광포 뜨네?
예?
에? 서랍에서 나옴.
야, 이거 잘못 건넌 것 같은데 나 이거 큰일 났다. 님들 저 조용히 있을게요 잠깐. 다행이다.
그러니까 빌려드릴까요?
에?
잡은 애들 중에 뻔총 있으면
없어요. 아니요?
윌슨.
나에게로.
그걸로 킬해야 돼서. 어떤가?
어디 가볼까? 밥에 가.
했는데? 아니면 가운데로 뛰었을 때?
그래? 기다려봐.
Let's see where you're hiding.
아니? 나 템페스트야.
별로 안 지키고 가지고.
겁나 지킨다.
Enemy marked.
저거 대기지.
슛! 아, 못 박았다.
둘.
3명 있는 것 같아.
내려왔다 왼쪽으로. 가운데로 간다 하나.
야야.
아 그래 기절.
이렇게
안 돼. 어, 뭐야? 하나 더 있었구나.
아 66이다.
위에 하나 있어요?
히트.
위에 한 대?
왼쪽 많이 때려놨어.
왼쪽 기절.
라스트 위에, 위에.
잡았어.
아,
얘 쌀 먹어.
What the fuck?
걔 무장 빡세지?
개빡센데? 바로 유클 업그레이드 complete.
많이 때렸는데.
실패였나 보네. 어?
템페라네, 템페라네. 뭐야?
아 그냥 이런 거 챙긴 게 없.
아사라의 중. 벌써 들어간 것 같아. 반대편 애들은. 잠깐만, 잠깐만. 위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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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드론 준비됨? 드론 준비됨?
야야. 슛.
슛.
뭐야? 미안하다.
어?
예?
<laughs> 뭐?
슛.
뭐?
왼쪽 사운드.
기관총병.
저거너.
이빨 스캔
형이 들어올 때 문 좀 닫아줘.
싫어잉.
잠깐만.
나 기다려봐 갔다 올게.
Let's see where you're hiding.
이 가는 라인으로 해줄게. 아, 걸로 가구나.
뭐야? 문 아예 안 열었는데 여기? 화방문 다 있어.
벨방 크린데? 이거 그러면 중앙으로 도는 거 조심. 아까 중앙 쪽에 사운드 있었거든? scav인지 사람인지는 몰라.
아, 잠깐 medical line 들어갔었네. 있긴 있다 이러면?
야야.
야야.
어? 맞았는데? 맞았다.
Enemy ahead.
어, 아니 발소리.
어, 안에 맞았어.
어? 없는데요?
히트 했거든?
위인가?
Heading to this place.
기다려, 드론 날려줄게. 기다려봐.
야야.
The hunt is on.
나 반대쪽으로 뛴다.
야야.
아, 안에 엎드렸다 여기.
뭐야, 화방.
Hostile spotted.
2층?
어, 히트.
야, 뛴다.
불쟁이 불쟁이.
상기 앞에 사운드. 리링크 쪽.
응.
기다려봐. 내거 이시 넣어줄게.
방태?
Enemy chopper is high up.
기다려. 이게
불쟁이라 하지 않았어요?
잘못 봤나봐. 등에 뭐가 달려있어서. <laughs>
<laughs>
Some extraction points have closed. Check your map.
바로 옆인데? 부러진 날개 쪽인데?
아, 그런가? 아니, 어, 그런가?
아까 드론 날렸을 때 쪽으로 들리긴 했어. 부셔졌는데.
어, 맞는 것 같네요.
맞지?
네.
뭐 부신 거 아니야 이거?
맞네. 아, 저 미션 했네.
계류장에서 좋네.
잡으러 가실?
가야죠.
아니? 지금쯤이면 먹고 있겠다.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야, 사람 왔는데?
나 어?
아닌가?
네, 보고 있다.
어디에?
사람 온 거 같은데? 잠깐만. 바벨에?
하나 계절?
어, 우리 갈렸어.
바벨에 사람 온 거 같은데? 잠깐만.
망했네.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나 뺄 수 있어. 괜찮아.
이거 위에서 정찰하던 애 하나 잡았어요?
왼쪽 사운드.
안쪽에 있을걸?
왼쪽 사운드. 창기 정면? 자, 기다려.
왼쪽. 라스트인 것 같은데?
쭉쭉 가자잉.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Nice.
빨리 털어방.
어디 갔지?
얍. 여기 시체 두 개 있어.
아, 뭐가 뭐예요?
얘네 2층에 있었어. 발소리
네, 어딘지 알려.
왼쪽 scav인가?
이건 scav 외부.
어, 왼쪽은 scav. 아, 정문은 scav.
Commencing recon.
그런 거네.
오른쪽?
Hostile spotted.
어, 얘들 새 날라온다 이제.
오른쪽 사운드.
여기 셋 다 있다.
뺏겼어요?
어, 찍었다. 셋 다 있어. 들어갔나? 이거 벨방 2층 내가 아 먹었구나. 오케이.
저 먹었어.
다 같이 있다 여기.
계단에 하나?
Enemy marked.
계단에 하나?
좀 바뀌었어요?
This way.
예, 맞았고. 창기 궁 있어?
푸시 넣을 건가? 그럼 나도 푸시 넣고.
나 공 있어.
아, 써봐.
가자.
날려줄게. 히트.
아, 나 필이야. 나 그냥 이거 찍을게.
네.
Magnetic bomb out.
라스트 개피야. 끝, 끝, 끝.
싸웠다.
맞아.
야르.
아니, 저거 윈체스터 개 아파. 뭐야?
맞아요. 존나 아픔 이거.
너프 좀.
아, 다 템이 이상한데 얘네.
이게.
얘 다 떨거나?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여기
Hey, check this out.
<coughs> 여기 다 뿌려놨어.
사클인데 8.
이것도였나? 이것도였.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남은 거?
야야. 누를게. 그거 진행시켜.
<clears throat> 하!
아이. 어? 야, 있다.
Go on. Feel them out.
있다고?
비교적 가까움.
I'll keep an eye on them.
어이?
어, 뭐야? 존버다.
Hostile spotted.
박물관 지하 안쪽으로 들어가 있나?
아, 안에 발자국 있다.
어, 소리 났다?
안에 있다.
아니야, 아니야.
하나 기다려.
끝?
정말 두 명이네요.
Loading ammo.
야야.
아, 지금 5분.
아, 야다.
아, 발자국 개사기네.
어허.
Bird is on its way to pick you up at the
아니,
Releasing Falcon.
말이 안 되네. 아, 저거 벨 누르는 거 대기하려고 hiding하고 있었어. 자세가 얘네.
오.
이 때문에, 씨.
갖고 와. 누구야?
<laughs>
아직 건재해.
The X the basket. Welcome back.
That's a wrap.
Join my parade. Try me, I dare you. I'm stepping up, no more holding me back. Doubt me, that's on you. I'm flying on my own. I know what feels just right, even if you're unsure. Go chase your own sunlight, poster girl, I won't goodbye.